우리 다 함께 묵상 기도함으로 이월 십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백이십팔 장 찬송입니다. 오백이십팔 장 찬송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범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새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온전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왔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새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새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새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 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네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나니 이는 구원이 너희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말씀하시며 어, 참 예배자이신 주님을 소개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은 우리가 보게 됩니다. 기다림은 물 마른 샘과 같아서 목이 마르고 어, 힘, 몸이 쇠해지죠. 하염없이 두레박을 내렸지만 마른 목을 죽일 수 없었던 여인, 오늘 본문에 이 여인 여자가 물 실은 새벽 첫차를 기다리듯이 예수님께 말을 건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과의 대면, 예수님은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과의 대, 만나, 자신과 만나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자신의 갈망에 직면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갈망을 감추고 싶고 숨기고 싶은 치부이기도 하지요. 그 기구한 사연은 알 길이 없지만 벌써 여섯 번째 남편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인은 남편이 없다는 사실도 아니고 거짓도 아닌 엄호한 수사로 대면하고 싶지 않는 자신의 영적 실상을 감추려고 안간힘을 쓰는 여인의 모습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적 빈곤함과 부질없는 욕망을 말씀과 상황과 사람을 통해서 드러내실 때 우리는 감추지도 말고 둘러대지도 말아야 할 것을 교훈해 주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달갑지 않는 자신과의 만남이죠. 그리고 나서야 주님을 진심, 진실로 찾게 되고 또 알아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은 그런 조처를 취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예수님은 우리의 감춰진 목마름을 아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다섯 남편이 있었다는 것과 지금 사는 남편은 남편이 아니라는 이 사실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데려오라는 말씀으로 여인이 자신의 목마름에 직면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기대하게 만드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군가가 우리 실상을 이 정도로 안다면 우리를 피해 도망가 울타리를 치고 상종하지 않으려 하겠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은 도리어 생수와 찾아와서 생수를 마시라고 초대하고 계시는 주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아픔을 드러내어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깊은 상처의 자리에 생수를 흘려보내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숨길 것도 포장할 것도 없습니다. 아픔과 슬픔은 예수님 앞에서 드러낼 때 치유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과 대면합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한편으로는 여인으로 하여금 자신을 직면하게 만들고 다른 한편으로는 예수님 자신을 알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미 여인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다섯 남편이 있었던 과거도 지금 같이 사는 남자는 남편이 아닌 사실도 알고 계셨다는 거죠. 사마리아 사람이고 여자이고 비정상적인 부부관계에 있는 여인인 것까지도 다 아시는 주님이시다. 자신을 통해 열어주실 여인의 영생 얻는 미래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인은 자기 자신에 이어서 이 예수님을 만나야 했습니다. 생수이신 주님을 영접해야 했다는 겁니다. 그러고서야 어, 그녀로서는 받을 자격도 염치도 없는 은혜를 어, 수납할 수 있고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예배 중심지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모세 오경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간주한 사마리아인들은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의 장소, 예배 장소로 언급되었던 그리심산을 예배 중심지로 삼아서 또 그곳에서 예배했습니다. 이 두 곳 장소 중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를 묻는 여인의 질문에 예수님은 둘 다 예배, 둘 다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참된 예배는 장소와 상관없이 영과 진리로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말씀이자 진리이신 예수님이, 예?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 안에서 예배할 때 존재의 근원이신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처방해 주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예수님과의 대면에 이제 이어서 하나님과 대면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영생은 영이신 하나님, 자유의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입니다. 영과 진리 안에서 사는 삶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어떤 장소, 어떤 의식 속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그리고 성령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삶이 예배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남편을 바꾸면서 욕망을 채우는 육신 속에 육신에 속한 마음 갖고는 예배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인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음을 강조해 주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모든 참 예배는 자유한 자가 자유하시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오늘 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기다림의 끝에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메시아인 주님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음을 고백하며 인생의 목마름이 해소되리라는 희미한 희망을 드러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말하는 그가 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한마디는 그녀의 일생, 인생을 뒤흔든 계시의 순간이었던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전통의 무대가 아니라 상처 입은 한 여인의 심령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높은 성전이 아니라 깨진 마음의 자리에 찾아오시는 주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기다림의 끝에 다가와 내가 그라고 말씀하시는 분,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의 예배 속에 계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그 주님께 오늘도 기도하며 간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대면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그 예수님 안에 계시는 예배자로서 자유하게 하시는 참된 예배의 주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만나고 어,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자리가 오늘도 저희들의 삶의 자리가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